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팔월 십칠일 목요일 밤 열 시 십 분 비트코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먼저 비트코인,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지금 C파가 내려오고 있는 중이죠. 어, 얘가 지금 음봉 세 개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얘가 지금 중장기적으로 계속 보기는 하겠지만, 얘가, 어, 이렇게 보시면 에이비씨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지금 그래서 음봉 세 개, 음봉 세 개 이렇게 해서 지금 에이비씨 내려오고 있는 중이다. 근데 지금 요 저점을 깨면 좀 안 좋다고 했죠. 어, 얘가 여기를 지켜야겠죠. 여기를 지키는지 아니면 여기가 깨지면 어디까지? 어, 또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얘기해, 예, 어, 얘기했던 일목균형표상 하단, 어, 여기 지금 구름대 하단까지 지금 내려왔어요. 그래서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가야지, 여기서 내려오면 이제 조금 길어질 수 있어요. 더. 어, 그러면 이제 이런 모양이겠죠. 얘가 이렇게 A, B, C인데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겠죠. 어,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 관망하는 수밖에 없죠. 지금 여기 후행 스팬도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서 얘가 여기를 만났어야 됐는데 아예 그냥 일로 내려와 버렸어. 그러니 어떻게 돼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급등해서 올라가지 않는 한은 여기를 찍고 올라가야겠죠. 어, 그래, 그런데 너무 걱정할 건 아니라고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한번 침착하게 차분하게 지켜보면 되겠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의 그 월봉을 놓고 보면, 어, 월봉을 놓고 보면 우리가 그때 얘기했었죠. 어, 이게 월봉에서 이렇게 꼭지를 한번 따면, 어, 이게 양봉으로 회복하기 전까지는 이게 간다는 보장이었어. 음봉 세 개가 붙을 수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음, 지금이 팔월이니까 칠, 팔, 구 해서 음봉 세 개가 붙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시월부터 다시 가는 이런 모양이, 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그냥 지금 관망하고 있어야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A, B, C 이렇게 나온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 이번 달에 얘가 양봉으로 전환해야, 어, 좀 희망이 보이고, 그렇지 않으면 좀 지금은, 어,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주봉의 모양에서는 어때요? 주봉의 모양에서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요. 주봉의 모양에서도. 그래서 지금 주봉 모양으로 보면 어떻게 보이죠? 어, 이게 지금 사실 일목균형표는 가장 뭐 보편적으로 보는 게 일봉이에요. 근데 주봉에서 보면 얘도 지금 이렇게 지금 구름대 안에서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뭐 이거 지금 일목균형표상 이거는 별로 의미는 없는데, 지금 왜냐하면 지금, 음, 우리가 지금 얘를 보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아이고 이거 안 돼. 어, 지금 주봉에서, 어, 요 삼십 선 부분 있죠? 여기 삼십 선 근처까지 다시 왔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 파란색, 아, 여기 하늘색 이렇게 보이는 거 있죠? 이렇게 한번 찍고 한번 올라갔다가 이렇게. 그래서 이게 삼십 선을 찍을 때 이 간격의 폭이, 이 기간과 이 폭이 좁게 되면 상승폭이 더 넓, 높다 그랬죠. 어, 그래서 한번 여기 삼십 선을 찍고 갈지 한번 봐야겠죠. 그러면 주봉상 어떻게 돼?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째죠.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한번 지켜봐야 돼요. 얘가 이번 주에는 별로 이 모양이라고 하면 별로 좋은 모양은 아니죠. 어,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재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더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찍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 주봉상 여기 삼십 선까지 한번 찍고 가는 게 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어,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지금은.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이 추세로 막 내려오기 시작하면 이제 또 으악 소리 나면서 힘들어 하겠지만, 이 자리까지 내려오거나 그러면 요 자리까지 내려오거나 이거든요. 그래서 이백사십일 선 있는 데까지, 아니면 요 자리를 지켜야 돼요. 요 자리. 지금 여기 돌파했던 이 자리 있죠? 이 자리를 지키면 다시 이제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매수 타점은 정해져 있죠. 요 자리. 요 자리를 넘을 때가 중요한 자리고, 단기로 요 자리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넘을 때, 그리고 여기 넘을 때, 이렇게 세 개의 자리를 넘어야 된다. 이 매수 타점은 변함없이 계속 되고 있고, 제가 뭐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도 얘기했지만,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매수 타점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 타점을, 내, 매수 시기를 노리시는 분들은 이제 점점, 원래는 여기였잖아요, 매수 타점이. 그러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이 자리, 그리고 요, 이 자리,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이 내려오면서 만들어진 언덕이 매수 타점을 낮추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얘 이렇게 계속 내려오게 되면 여기까지가 맥시멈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조정받고 그때 다시 또 갈 때 한번 제대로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음, 역행하는 매매를 하면 안 되겠죠. 어, 그렇게 보시고 대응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어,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 한번 보면서, 음, 봐야 할 게 있다면, 이제 반도체 사이클, 이제 우리가 어제 지금 계속 우리가 매크로적인 시황을 보잖아요. 채권, 자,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채권을 봤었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 그 다음에 환율 이렇게 봤었죠. 어, 환율을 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봤었는데, 이제 이것이 갖고 있는 경제, 경제와, 어, 통화 정책과 관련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주식, 코인 뭐 이런 것처럼 투자 시장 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를 좀 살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음, 제가 그래서 매번 요렇게, 어, 지겹더라도 이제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고 했는데, 지금 이제 반도체 사이클, 이게 이제 삼성전자는 대표적인 우리나라 반도체, 어, 뭐 아주 가장 큰, 음, 반도체 테마 쪽에서 반도체에서 기술주 중에서 제일 큰 애잖아요, 이게 삼성전자가. 어, 그래서 얘가 언제쯤 다시 상승을, 이제 모멘텀을 만들고 상승할 것인가, 이제 이거를 노려보고 있는데, 음, 얘가 드디어 이제 여기 갭을 메꾸러 내려왔어요. 여기, 여기 갭이 있는데 여기 갭을 완전히 메꿨죠. 그러면 이제 갭을 메꿨다는 건 뭐예요? 갭을 이렇게 갭으로 어떤 주식이 갭으로 떠서 이렇게 갭으로 떠서 올라갔는데, 얘가 이렇게 조정을 이렇게 하러 이 갭을 완전히 메꾸러 내려오면은 이제는 얘는 다시 이제 상승 사이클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반도체 사이클이, 반도체 사이클 주기가 이 년, 어, 이 년 주기라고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수출 주도, 수출 비중이 너무 큰 나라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반도체 사이클이 와야 돼요. 이게 상승 사이클이 와야 되는 거죠. 어, 삼성전자가, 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메모리, 어, 반도체로 해서 뭐 재고가 막 어마어마했었죠. 어, 그래서 지금 뭐 실적도 안 좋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오면 지금 뭐 티에스엠씨라든지 지금 일본도 그렇고 지금 여러, 어, 이제 기업들이 이제 다시 반도체에 대한 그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이제 생산량이 이제 좀 증가할 것으로 여러 보고서도 나오고 있고 막 이제 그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뭐 사실 뭐 그런 여러 가지 정보보다는 차트를 보면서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 요게 반도체 삼성전자가 드디어 요 갭을 메꾸러 내려왔고, 갭을 메꿨으니 단기적으로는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고, 음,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관련된, 어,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요거 한번 이제, 어, 삼성전자가 이제 코스피에서 제일 큰, 시총이 큰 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이제 얘가 간다면 이제 다른 애들도 같이 덩달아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잘 한번 이제 노려볼 만하다. 음, 그렇게 보시면서 지켜보면 되겠죠. 얘가 월봉이거든요. 에이비씨로 이렇게 내려오고, 어, 그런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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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꼬라박고 여기를 재차 다시 돌파하면 이제 삼성전자가 가면서 다른 애들도 이제 올라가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 뭐 딴 게 아니라 저 갭을 메꾸러 내려오면서 얘가 좋은 모양을 만들었다. 아, 뭐 그런 정도로만 이해하고 계시고, 지금 당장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삼성전자를 그래서 지금 사야 된다 이게 아니에요. 어, 또 지금 또 이 얘기 듣고 막 매매하시고 매수하시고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 지금 제가 삼성전자를 가져온 이유는 반도체 사이클, 어, 반도체 사이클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어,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이 삼성전자에 물려 있거나 그리고 또 반도체 관련된, 어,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음, 이제 잘 지키면서, 어, 홀딩하고 있다가, 어, 이제 반등이 오면 그때 이제 한번 탈출 기회를 노려보시거나 매수 타점을 노려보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여기 넘기 전에는 못 사요. 그러니까 지금 괜히 뭐 지금 또 좋다고 들어가지 마시고, 어, 얼마죠 여기? 음, 칠만, 칠만 삼천육백 원, 어, 칠만 삼천육백 원 넘어야 뭐 단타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는 지금 사면은 안 된다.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권 관련해서 채권이 뭐 최고 수익률이 올라, 수익률을 내면 뭐 향후로 그 이후에 어떻게 될 거냐, 될 것 같냐, 이제 이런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어. 이게 근데 뭐 그거를, 그거는 이제 매크로적인 시황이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이런 거를 질문하신 거라고 저는, 어, 이제 그렇게 이해했는데, 이제 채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이게 경제 사이클하고 밀접하게 가-, 관련이 있죠. 어, 채권이 다시 이제 그러면 채권 수익률이 고점을 찍고 내려, 이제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는 내려오겠죠. 근데 지금 여기가 고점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여기를 넘으면 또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 얼마, 여기 몇 프로죠? 십 년물 채권 사 점 삼, 사 점 삼 퍼센트까지 왔는데 지금 얘가 지금 월봉상 여기를 지금 넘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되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그렇다라고 한다라면은 이게 경제에는 안 좋은 시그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막 상고하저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경제가 너무 또 이제 빠그러지면 주식 시장에는 안 좋겠죠. 아, 경제가 침체인데 시장이 잘 가면 문제가 있죠. 지금 지수가 이제 나름 이제 나스닥 지수는 많이 올라오고 했지만, 어, 이제 지금 애매한 거죠. 지금 상황이. 어, 그래서 제가 어제도 방송하다가 얘기했는데, 아, 잭슨홀 미팅 이 잭슨홀 미팅이 있죠. 아, 여기 뭐 생각이 안 났는데, 뭐 이제 사람들은 이제 이 잭슨홀 미팅에서 뭔가 조금 호재가 될 만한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이러고 있는데, 에, 모르죠. 어, 그리고 구월 한 이십, 이십오일인가요? 이쯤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또 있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특별히 뭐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벤트가 없고. 근데 이제 구월에 우리는 이제 코인 하시는 분들은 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나는 거 아니냐, 그때 되면 뭐 결정이 나지 않겠냐, 이제 뭐 이러면서 이제 막 뭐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뭐 그 대봐야 아는 거죠. 그래서 이 채권도 마찬가지로 수익률이 아니, 사이클이 있잖아. 우리 일, 이, 삼, 사, 오 나오면 어떻게 됐어요? 에이비씨 나와야지. 그죠? 에이비씨 나오면 뭐야? 또 계속 에이비씨? 이렇게 에이비씨? 그거 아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나오고 나면 조정을 좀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 언덕을 넘으면서 올라가면 다시 새로운 사이클이 나오는 것처럼 고점을 찍고 나서는 이제 경제 지표에 맞게 가겠죠. 지금은 근데 십 년물 채권과 이 년물 채권이 장단기 금리차가 어, 역전이 된 상태, 상태잖아요. 그죠? 역전된 상태예요. 음. 이거는 경기 침체의 시그널이 되는 중요한 단서라고 얘기를 했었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 년물 채권도 그렇고 십 년물 채권도 그렇고 수익률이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되고, 연준에서 의도하는 바는 뭐냐면 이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대까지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건 지금 경기 침체를 반영하고 있는 거고, 별로 지금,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다라는 인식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맥락에서 보시면 되겠고, 뭐 지금 채권을 사야 이제 사자, 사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죠. 왜냐하면 지금 채권, 채권 수익률이 올라갔다는 건 뭐예요? 어, 채권 가격이 지금 싸단 얘기예요. 가격이 싼, 싸, 이거 역, 역의 관계죠. 어, 수익률이 높다라는 거는 채권 가격이 싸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쵸? 싸게 거래, 거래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십 년물 채권, 십 년물 채권, 그러니까 발행금리 뭐 한 오 퍼센트짜리를 내가 들고 있어. 아니, 뭐 한, 이, 지금, 지금 저기니까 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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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퍼센트? 어, 이 퍼센트짜리. 표면금리 이 퍼센트짜리 십 년물 채권을 내가 샀어. 이천이십이 년에. 그죠? 이천이십이 년에 이걸 샀어요. 그런데 십 년, 십 년물 채권 이 퍼센트짜리를 이천이십이 년에 샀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이 십 년물 채권이 얼마가 됐어요? 지금 수익률이 어, 거의 사 퍼센트가 넘어요. 그죠? 사 퍼센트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두 배가 오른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수익률이 이 정도 올랐다라, 지금 이제 발행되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십 년물 채권을 발행하면 어떻게 돼? 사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퍼센트 차이가 나잖아요. 그럼 이때 십 년물 채권이 이십이 퍼센트에 샀던 사람은, 그죠? 어, 이 퍼센트에 이십 년물 채권 이 퍼센트짜리를 뭐 예를 들어서 만 원에 샀어, 내가. 그죠? 일만 원에 샀어. 그런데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십 년 후에, 그리고 이게 만약에 복리로 주는 거라면 일 년 후에 이 퍼센트. 그래서 만 원에 이 퍼센트, 이 퍼센트면 얼마죠? 이 퍼센트면은 뭐 이백 원인가요? 어, 만 원에 이백 원? 이백 원 정도가, 어, 이제 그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어, 일 년에 이백 원씩 해서 십 년 후에는, 어, 만 이천 원? 어, 만 이천 원의 수익을 낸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어, 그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천이십삼 년에 이게 수익률이 사 퍼센트가 돼버렸어. 그죠? 어, 사 퍼센트가 되면은 사 퍼센트 일만 원에 일만 원짜리 십 년물 채권 사 퍼센트짜리 일만 원이야. 그러면 얘가 사 퍼센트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수익률이 이게, 이게 지금 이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어, 내려가야지. 똑같이 만 원에 이 퍼센트짜리를 그럼 누가 이걸 살려고 하겠어? 그죠? 이걸 사지. 그죠? 그러면 얘도 연동해서 이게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익률이 올라가면, 어, 채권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지금 시장의 채권이 그러면, 어, 공급량이 많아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어, 수요가, 수요가 없거나 뭐 그런 식인 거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십 년물 뭐든 이 년물이든, 어, 채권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거는 채권 가격이 내려간다, 뭐 그런 의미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수익률이 올라왔다라는 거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야, 채권을 지금, 지금부터는 매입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제 뭐 얘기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많은 뭐 애널리스트들이 나와서 뭐 채권 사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하는데, 일단 여러분 <laughs> 여러분이 자, 자보, 이거 심, 채권 같은 경우는 뭐 대표적인 안전 자산이긴 하지만 이런 십 년물 장기나 뭐 삼십 년물도 있고 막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웬만큼 좀 돈이 있지 않는 한 이런 거 뭐 이렇게 하는 게 별로 생각보다 이렇게 수익률이 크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그래서 한 돈 천만 원 있는데 내가 돈 천만 원, 아니 돈 천만 원 정도 내가 채권을 살 여유가 돼. 그러면은 뭐 한번 해볼 수는 있어요. 지금 같은 가-, 매력적인 가격이 나온 거죠. 지금 십 년물 채권이 지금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보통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막 이러던 애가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면, 근데 지금 이제 아직 몰라요. 지금 변동성이 좀 있어서, 어, 지금, 어, 지금이 고점처럼 보이지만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음. 확실히 꼭지 따고 내려올 때를 지켜봐야겠죠. 음. 그런 식으로 채권은 보시면 되겠다. 음. 그리고 나스닥도 좀 빠졌죠. 음. 나스닥도 좀 빠진 상황이에요. 어, 그래서 나스닥도 지금, 음, 어제 좀 비트코인하고 같이 이제 맞물려서 이게 뭐 중국 영향이 있냐 없냐 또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중국이 지금 좀 말이 많죠. 지금, 어, 지금 뭐 중국이 이제 경기가 안 좋고 이러니까 뭐 청년 실업률 발, 발표 자체를 또 이제 안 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중국이, 저는 그래서 중국이라는 나라가 뭐 강대국이긴 마찬, 맞긴 맞아요. 중국이 여기에 지금 우리나라가 중국이라, 중국이 경제 성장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이득을 많이 받고, 그리고 중국이라는 나라가 어, 뭐 경제 규모라든지 이런 게 큰 거는 맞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과연 이, 이 지금 중국이라는 이 변수가, 어, 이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이 얼마나 될 것인가 라고 봤을 때, 하, 저는 뭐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그러니까 이 경제 체제가, 어, 우리가 신뢰할 만한 경제 체제가 되려면 그래도 이게 뭐 독재 국가, 어, 이렇게 신뢰할 수 없는 불투명한 어떤 그런 정부, 이런 나라의 어떤 그 경제를, 음, 과연 믿을 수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힘든 게 뭐예요? 가장 힘, 힘든 게 뭐냐면 불확실성이거든요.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이 되게 중요해요. 이, 이게 불확실성의 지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투자는 되게 힘들죠. 그리고 그런 거는 모두가 꺼려하죠. 음, 여기에 베팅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 불확실성이 상수처럼, 변수가 아니라 상수처럼, 어, 만들어지는 게 뭐예요? 어, 그게 독재국가 같은 그런 나라, 공산주의, 뭐 사회주의 이런 게 이 불확실성을 상수처럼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되거든요. 근데 중국이 딱 그래요. 어, 그래서 지금 뭐, 어, 아시죠? 뭐 유명한 뭐, 아, 그 알리바바나 뭐 이런데 마윈도 뭐 이렇게 뭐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잘못한 것도 아니죠. 소신발언했다가, 어, 탈탈 털렸죠. 어, 뭐 그런 것처럼 지금 중국이 지금 헝다 때문에도 그런데 완다 때문에도 지금 뭐 지금 체불 이행하지 못한 금액이 뭐 수조 원이죠. 어, 뭐 그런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심상치 않아요. 그래도 뭐 중국이 뭐 하루아침에 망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저는 보는데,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경제 지표에 아무래도 영향을 주긴 주겠죠. 그죠? 어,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어서 조금 뭐 내려오고 있는데, 그러나 우리는 뭘, 뭐로 봤어요? 이때, 아, 꼭지를 땄어. 그리고 에이비씨 내려, 내려오니까 적어도 얘가 여기까지 내려오거나 여기를 깨게 되면, 어, 다음 언덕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다. 우리는 이렇게 본 거잖아요. 그리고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C파 나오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까지 찍고 갈 가능성이 있겠죠. 어, 이렇게 보시면서 지금 상황을 잘 침착하게 기다리시면 아예 걱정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코스피가 여기까지 쭉 내려왔어. 갭으로 하락했죠. 어, 그런데 오늘 종마감을 어떻게 했어요? 어, 밑꼬리 달고 양봉으로 마감했거든요. 음봉 세 개. 음. 만약에 얘가 내일부터 양봉 세 개가 붙으면 얘는 이제 이거 에이비씨 나오고 다시 갈 가능성이, 어, 희망 회로를 돌려볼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 에이비씨로 이렇게 떨어지는데, 아, 이런 일들이 하루 이틀 있었나요? 에이비씨로 떨어지는 거는 항상 있었어요. 항상 존재해왔고, 항상 뭐 이렇게 떨어질 때 또 뭐, 뭐 망령처럼 다들 또 어디서 나와가지고 뭐, 어? 온갖 안 좋은 소문 내고 안 좋은 소리 하고 하는데, 아, 그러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올라가고 하는 게 그런 사이클을 그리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아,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겠다. 아, 요 정도로 아, 지수들은 요 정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론은 뭐죠? 어, 지금은 홀딩하면서 잘 지켜보시면 돼요. 어, 관망하는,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C파가 끝나고 나면 이제 언덕을 다시 재차 상승하는 그 모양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노려보면 된다. 이렇게 요약하면 되겠습니다.